삼십오 개국 육백 개 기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수많은 기술이 만나고 미래가 움직입니다. 국방의 미래를 향한 경쟁이 시작됩니다. 그 중심에는 직스테크놀로지가 있습니다. AI 설계로 국방 산업의 혁신을 제시합니다.
국방 설계 분야에서도 이제 에이아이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실제로 도면을 읽고 자동으로 설계가 진행되는 과정을 직접 보여드리고 싶었고요. 이번 전시가 그 변화를 많은 분들에게 확인시켜 드릴 수 있는 자리였다고 봅니다.
에이아이가 도면을 읽고 이해하며 설계를 완성합니다. 국방과 항공우주 산업의 중심에서 직스테크놀로지는 국산 캐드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. 기술은 도구가 아니라 국가의 경쟁력입니다. AI 설계는 더 빠르고 더 정밀한 국방의 내일을 만듭니다. 우리는 설계로 그 경쟁력을 키워갑니다.
국방의 미래는 준비하는 쪽이 주도합니다. 우리는 그 준비를 설계에서부터 하고 있습니다.
서울 ADEX 이천이십오, 그 중심에서 대한민국의 설계 기술이 빛나다. 우리는 설계를 넘어 국가의 미래를 디자인합니다. 직스테크놀로지.